필터가 없는 건가?
필터가 없어. 너무 적나라해.
너무, 너무 적나라하게.
우와, 근데 이거 몇 명 보는지는 모르나?
여기 위에 떠.
어디? 아, 맞네. 사십오래. 와.
아, 웨딩쇼.
안녕하세요.
라이브에 겁나 뜨던데요?
웨딩, 웨딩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자기소개 해주세요.
진짜 유리.
반가워요. <laughs> 저 라이브 충이거든요.
저 처음 해봐요.
아, 자, 여기도, 여기도 한번, 안녕하세요.
나도 해야지. 안녕하세요. 제 라이브로
안녕하세요.
아, 너무 예뻐요.
오세요.
제 라이브로 오세요.
아, 그냥 여기 있으세요.
라이브 충들, 라이브 충들.
지금 웨딩쇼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.
유리가 <laughs> 예쁘대. 유리 어디 갔어?
유리 어디 갔어? 유리 라이브 킨다 카더만 어디 갔어?
어, 방에서 나갔어.
원장님, 안녕하세요.
어, 너무 예쁘게 나온다. 나는 왜 이래?
사투리. 아, 맞다.
<laughs>
지원쌤, 저 대구예요. <laughs> 지금 미스 대구 전야제입니다. 뭐, 무슨 말을 해?
뭐가 위에 떠?
고은이다. 휴.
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키는 거예요?
아니야.
응, 자기 아이디로 보내.
<laughs> 같이 하겠어.
왜, 왜?
너무 부끄러워.
그럼 나도 같이 해.
아, 이거 끌까?
어? 같이 할까? 안녕.
어, 계속 너한테 지금 뽀뽀하고 있어.
제 아이디는 름이에요.
네, 루미입니다.
<laughs>
루미.
네?
안녕하세요.
지원쌤. 어머, 나 소리 나는데 드레스가? <laughs> 어디지?
부득 부득 부득.
이게 뭐지? 이거 뭐지?
안녕하세요.
이건 뭐지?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이게 뭐지? 뭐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다. 중국어인데.
어, 쏘리.
아, 쏘리.
<laughs>
<laughs> 부들부들 쏘리.
부들부들 소리.
손이 떨려.
여기 미스 대구 전야제 웨딩쇼예요.
뭐해? 단체 결혼 중입니다.
단체 결혼 중 신랑이 없어요.
네, 전부
신랑은 없고
남편 어디에?
아름다운.
신부만 잔뜩 있어요.
아, 어, 진짜 혼자야?
신부 몇 명이야 여기.
중국어 할 줄 아니?
안녕.
여기 예쁜 사람들 많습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?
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인친 됐어요.
우리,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붙어 다니고 있어요.
맞아요.
어머, 어머.
아, 맞다.
어.
키 제일 작은 사람.
중국어 배워야 되는 건가?
니하오.
<laughs> 니하오.
<laughs> 谢谢.
쉐쉐.
이것도 필터 해놓은 건가?
어아이니? 어, 필터 되나?
없는데.
없어.
캡처?
필.
루미 언니도 있습니다. 지영입니다.
지영이 보고 싶어.
차리토? 나도, 어머! 애교 봐봐.
지영. <laughs> 보고 싶어. 미쳤다.
휴.
아, 웃겨. 누구지? 여기 어디 갔지?
지영이?
응.
혜인이 나도 보고 싶어.
사경이도 있습니다.
지영아, 안녕.
지금 어디야? 포항이야?
박아름도 사랑해줘요.
포항이.
소아름 뭐해?
<laughs> 안녕, 아름아.
<laughs> 아름. 여기 아름이가 보고 있어.
수연쌤 감사해요.
하경이.
스무 명이 나갔어.
뭐? 손 떨린다고?
재미가 없나 봐요.
손이 떨려?
나 손 떨려. 그래서 나 떨려.
어, 진짜 손 떨린다.
어, 나 손 떨려.
나도 손 떨려. 혜인이 왜 안 왔어?
포항이래.
좋아?
어, 하경이랑, 하경이도 정말 좋아해.
내일이라도 오지. 내일도 웨딩쇼예요.
<laughs> 정말.
나도, 나도.
나도 좋아해.
나도.
I love you.
너무 정신없이 했나봐.
뭐야?
그래서 다 나갔어요.
I love you. 어? 욕했어요?
꽃, 꽃 어디 보냈어요?
조다니엘 씨. 욕했어.
감사합니다.
아마.
이틀 뒤에 새로운 미스 대구가 탄생해요.
아, 더워. <laughs> 이틀 뒤에 새로운 미스 대구 탄생합니다.
뭐야, 이 오글거리는 거.
아, 잠시만, 너무 오글거려.
숙여봐 주세요. <laughs>
아, 뭐 혜영 이삐, 이삐들 뭐하냐.
지원쌤, 지원쌤이 메이크업
저희 지금
저희 대기
해줄 때가
전녀, 전녀제.
중입니다.
언젠지 기억이 안 나요.
대기 중이에요.
보고 싶어요.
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
본줄.
이제 끌까?
끌까? 나 마흔다섯 명이었는데 스물다섯 명 됐어. 나마스테.
끌까요? 안녕. 안녕.
Bye.
목소리 돌돌돌.
Hi.
인사해주세요.
Hello.
어, 엄마.
<laughs>
영어 잘하죠, 이 친구? <laughs>
와, 감사합니다. 좀 그런 컨셉인가 봐요? 티아라도 주시고. 신부가 여기, 우리 신부 스무 명인가?
스무 명? 한 열 몇 명?
스무 명?
열다섯 명?
열 몇 명? 진짜 많아요. 지영이가 여기로 왔지롱. <laughs>
진짜?
음.
지영아, 왜 내 거 뺐어? 나 정리했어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여기 온 거 아니야?
왜 바꿔 탔어?
혜원 언니가 커서 아름 언니한테 왔어.